전통연희단 모리타 공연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네, 서금택 세종특별시를 환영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올해 정말 60년 만에 돌아온 황금돼지라고 하는데 우리 활력과 혁신이 넘치는 대한민국 미래를 바라보고 다시 뛰어야 할 때입니다. 아울러 세종지역 경제가 한 발 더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야 하며 행정수도 완성의 원년이 되도록 우리 다 같이 노력해야 합니다.
세종시 상공에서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구슬땀을 흘리는 순간 저희 충청투데이도 같이 힘을 합쳐서 노력하겠습니다. 행정수도의 그날을 위해서 여러분들 같이 뛰자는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말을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야흐로 실질적인 대한민국 행정수도, 나중에 개헌이 되면은 대한민국의 어엿한 행정수도로 발전할 수 있는 기틀은 마련됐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행정 기능만 가지고는 우리 30만이 넘어선 우리 세종 시민들의 먹거리 문제를 제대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세종시 미래 100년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자족성을 갖춘 도시가 돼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세종시의 먹거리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바로 세종시의 경제를 어떻게 살려야 될 것인가 하는 문제를 가지고 우리 민, 관, 산, 학, 연 이런 모든 기관들이 함께 힘을 모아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지방자치분권과 국가균형 발전이 상징도시인 세종시 발전을 바라는 뜻에 따라 열리게 된 이번 신년교례는 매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쪼록 오늘의 자리를 통해서 세종시의 역량을 결집하고 나아가 국가 발전의 새로운 모멘텀을 선동하는 계기가 마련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국민이 지켜보는 새로운 도시 행정수도 세종에서 대한민국 교육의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교육은 아이들뿐 아니라 우리 모두의 오늘과 내일이 걸린 중요한 일입니다. 그동안 도와주셨던 것처럼 새해에도 마음을 보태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2019 세종 신년교례회 이 자리를 계기로 세종시의 2019년이 힘차게 도약하는 그런 멋지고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있습니다. 아마 공식 행사 진행되면서 잘 못 드셨을 것 같은데요. 저희 시간이 많이 있으니까 계속해서 자리해 주시고 오늘 걸음해 주신 모든 분들과 함께 신년 인사, 덕담 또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